안녕하십니까. 저희 골목 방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방탈출 카페는 여러분들에게 어디서도 경험해보지 못한 탈출을 보여드리고자 세계 각지의 유명한 밀실들을 돌아다니며 제작하였습니다. 방의 개수는 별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와 극악 난이도의 방 하나까지 해서 총 여섯 개의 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방마다 세 가지의 컨셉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진행하실 수 있으며 컨셉마다 방을 탈출하기 위한 수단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방 탈출의 난이도와 컨셉에 따라 성공 시 지급하는 랜덤 박스가 있으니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저희 방탈출 카페의 방들 소개와 함께 주의하셔야 하는 상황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저희 방탈출 카페는 색깔별로 컨셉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색깔은 총 세 개로 노랑, 빨강, 검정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너무 추상적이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노랑, 빨강, 검정 순으로 난이도 혹은 위험성의 차이가 있으니 참고하시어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번. 노란색 컨셉은 난이도가 가장 낮으며 위험성 또한 낮은 컨셉입니다. 탈출 성공만을 목적으로 갖고 계신다면 컨셉을 선택할 때 노란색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번. 빨간색 컨셉은 중간 난이도이며 위험성도 중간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공포 컨셉이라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입니다. 중간중간마다 소름 끼치거나 놀라는 경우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선택하실 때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번. 검정색 컨셉은 가장 높은 난이도와 위험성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며 실제 극악 난이도와 함께 검정 컨셉을 선택하고 방에 들어갈 시 저희는 고객님들께 위험성에 대한 경고와 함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서류에 사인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아직까지 별 네 개 이상의 난이도를 성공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별 네 개 이상의 난이도에 들어가면 십 분 이상 견디지 못하고 포기를 합니다. 가장 오래 견딘 사람은 십팔 분 이십칠 초입니다. 하지만 그가 안에서 어떤 것을 경험했는지는 몰라도 아직까지 정신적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육 번. 저희 방탈출 카페는 세 가지의 힌트가 주어집니다. 만약 힌트를 전부 사용하셨는데 네 번째 힌트가 주어질 경우 힌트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세 개 이상의 힌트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칠 번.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포기하고 싶다면 방에 설치되어 있는 씨씨티비를 통해 손으로 X 표시를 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손을 사용하지 못하신다면 큰 소리로 살려달라 말씀해 주시면 저희 직원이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저희가 준비한 방 안에 사람은 도전자 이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방 안에서 사람의 형태를 보셨다면 아마 마네킹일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탈출하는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 번. 만약 탈출에 성공하셨다면 직원이 앞에 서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문을 열고 나왔는데도 직원이 앞에 없다면 여러분은 탈출을 성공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십 번. 여러분이 탈출에 성공하여 랜덤 박스를 받으셨다면 직원이 보는 앞에서 상자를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가끔 랜덤 박스 안에 방에 있는 물건이 들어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물건들은 위험할 수도 있는 것이니 저희 직원이 안전하게 처리한 후 다른 상품으로 교환해 드릴 것입니다. 십일 번. 마지막으로 저희 방탈출 카페 건물에는 계단이 없습니다. 물론 탈출하는 방 안에도 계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탈출을 진행하는 도중 혹은 저희 카페 건물을 찾아오실 때 계단을 발견하셨다면 절대 계단 쪽으로 가지 마시고 반대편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계단은 여러분들을 어디로 이끌지 예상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방탈출 카페의 수칙들이었습니다. 최근 난이도가 너무 높아 저희 방탈출 카페에 불만을 품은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방을 쉽게 탈출한다면 재미 또한 줄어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렵지만 최선을 다해 한계를 뛰어넘어 방을 탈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후에 돌아오는 상품과 여러분들이 느끼는 뿌듯함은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골목 방탈출 카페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